자, 어떻게 여러분 길지 않은 시간인데 즐거운 시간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우리 뒤에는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음악 소리는 잘 들리셨죠? 어, <laughs> 어휴, 많이들 계시네요. 네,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 네. 자, 이제 어, 점점 시간이 가면서 마지막 곡 진짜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요, 여러분들. 그러면 <laughs> 네, 여기저기서 내려와. 내려와! 내려와! 여러분들 약속하면 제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. 근데 단 한 분도 일어서면 저는 못 내려갑니다, 여러분. 단 한 분도 일어서면. 네. 그래요. 그러면 어, 마지막 곡 한 곡 부르면서 네, 여러분들 또 얼마나 크게 박수 주시는지에 따라서 한 곡 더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, 여러분. 올 여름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어, 저는 또 여러분들의 그런 희노애락을 함께하는 가수 되고 또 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리고 티비에서 또 즐거움 드리는 가수 장민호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단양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무슨 노래 할 줄 알고 이렇게 올라오셨어요? 아, 사랑내 언니? 그래요. 자, 사랑내 언니 공식적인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. 왜요, 왜요, 왜요? 에? 아니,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이 노래 부르는 걸 반응을 보고 여러분들 결정을 하신 거예요. 어떻게 오늘 밤 새실 거예요? 어, 정렬아 뭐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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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쿠팡 받으러 갈 거 있다고 그래서 빨리 오늘 가야 된다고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사랑내니 들려드리겠습니다.